자, 안녕하세요. 운동생리학 스포츠지도사 강의를 맡게 된 신박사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 이거 우리 스포츠지도사 과목 중에서 어찌 보면 가장 필수적으로 우리가 학습을 해야 되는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조금 용어들이 어렵게 느껴지지만 사실 어느 정도만 학습을 하면, 특히 이제 한 두 개 년도의 기출문제만 우리가 명확하게 분석을 하고 나면 어떤 문제든지 해결하는데 어려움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저와 함께 2015년도부터 이제 기출문제를 하나씩 살펴보는데, 꼼꼼하게 살펴보고 나면 그 이후의 문제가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기본적으로 운동생리학을 하게 되면 에너지에 대한 어떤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인체 운동에 관한 어떤 설명이 있는데 가로 안에 들어갈 단어를 올바르게 순서대로 짝지어 놓은 것은 하고 물어봤죠. 자, 그러면은 에너지가 있습니다. 어떤 에너지가 있고 어떤 에너지가 있는데 이게 전환된다고 하네요. 특히 이제 생체 에너지 과정은 연속적인 화학작용에 의하여 조절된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뭐 화학적, 기계적, 기계적, 화학적, 물리, 전기, 전기, 물리적, 어찌 보면 그다지 많은 예시가 주어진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우리가 이제 음식을 먹게 되면 기본적으로 음식물은 분해 과정을 거쳐서 소화로 들어와서 기본적으로 에너지가 됩니다. 근데 그 에너지는 어떤 에너지냐면 기본적으로 화학적인 에너지가 됩니다. 자, 그런 화학적인 에너지가 신체의 운동을 하려면 기계적인 에너지로 전환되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화학적 에너지가 음식물을 통해서 들어와서 그 에너지가 여러 가지 어떤 분해 소화 과정을 거쳐서 화학적 에너지가 되면 그 화학적 에너지는 신체 활동을 필요로 하는 기계적인 에너지로 전환이 되죠. 또 하나 이거죠. 체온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거는 열 에너지 형태로 전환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신경 활동과 관련해서 전기 에너지의 형태로 전환되기도 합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화학적인 에너지, 우리가 음식물을 통해서 들어왔던 그런 어떤 화학 에너지가 신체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기계적인 에너지로 전환되는 아주 우리가 최초로 알아야 될 기본적인 것만 어떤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번 같은 경우는 이제 신체 운동에 관해서 얘기하니까 화학적 에너지가 기계적인 에너지로, 신체 활동과 관련된 기계적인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생체 에너지 과정, 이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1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번이다라고 답을 좀 딱 꼬집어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우리 이제 운동생리학에서는 이제 계산 문제 같은 경우는 거의 안 나왔는데, 이제 2015년도에 처음으로 하나가 나왔어요. 특히 이제 운동소비 칼로리를 계산하는 문제였는데, 여러분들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되면, 혹시나 계산 문제가 나오게 되면 여기에 나와 있는 숫자들을 가지고 그냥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숫자만 가지고 무조건 이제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하는 건 아니고, 우리가 여기 있는 숫자를 활용을 하되 하나 정도, 특히 이제 한 가지 요인 정도가 기본적인 단위라든가 기본적인 요소가 뭘까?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그 내용들 중에서도 체중이 80kg이다. 그럼 80이라는 숫자를 우리가 좀 생각할 필요가 있고, 분당 10m라고 되어 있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고자 하는 거 요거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MET. MET 같은 경우는 이 ME라고 하는 거는 metabolic이라는 뜻이에요. 일종의 이제 대사 과정과 관련된 뜻이거든요. Metabolic Equivalent of Task라고 해서 대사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어떤 그 운동에 관련된 어떤 해당치, 신체의 어떤 활동에 관련된 뭐 산소의 어떤 소비량이라든가 운동에 관련된 양을 나타낼 때 이렇게 MET를 사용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10분간 조깅을 했다고 했다. 그러면 십자라는 것도 또 하나 우리가 좀 생각을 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깅했을 때 우리가 알고자 하는 거는 이제 소비했던 칼로리가 얼마냐라는 거예요. 칼로리. 자, 칼로리를 알려면은 여기에서 지금 체중이 80kg, 80이라는 거, 그 다음에 10이라는 거, 80이라는 이제 킬로그램을 이제 알았고, 그 다음에 10m를 알았죠. 그러면은 1m가 어느 정도 되는지만 알면은 되는 것 같아요. 자, 1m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산소의 어떤 소비량을 얘기할 때 1분 동안에 1kg이 어느 정도 산소를 소비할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1m라고 할 경우에는 3.5ml, 그러니까 이제 3500ml겠죠. 3.5ml 정도를 우리가 이제 산소를 소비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10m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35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10배니까 35를 생각을 하시고 10분간 조깅을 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10분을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우리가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계산을 미리 해봤지만은 대략 28,000이 나오겠죠. 28,000ml가 나옵니다. 이 곱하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앉아서 충분히 하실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이제 28,000 8,000ml가 나올 거예요. 물론 이제 뭐 킬로그램도 있고, 그 다음에 메트가 있고, 저기 sec가 있겠죠. 10분간이라는 또 이제 어떤 시간 개념도 있지만 그냥 다른 거 다 생략하고 숫자만 가지고 계산했더니 아, 28,000이 나오는구나. 자, 28,000ml의 탄소를 소비를 했구나. 아, 산소를 소비를 했구나. 그러면 1리터의 산소가 얼마만큼의, 즉 우리가 이제 이런 걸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clears throat> 1리터라고 하죠. 1리터의 어떤 산소 같은 경우에는 칼로리를 얼만큼 소비할까 했더니 5kcal라고 하죠. 5kcal 정도의 소비를 한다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연구 결과를 통해서 나온 어떤 평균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28,000이라고 하는 밀리리터가 나왔을 때는 이 28,000밀리리터를 이제 5를 곱해 주는 거예요. 근데 5를 곱해 줄 때는 이제 28,000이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이제 2.8 리터로 계산을 하면 되겠죠. 자, 이제 2.8 내지는 28,000이라고 하는 밀리리터를 5를 계산을 하게 되면 이제 140kcal가 나옵니다. 계산을 해보면 이제 금방 나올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거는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숫자들 있죠. 이런 숫자들. 여기는 1메트죠. 1메트를 이렇게 3.5 밀리리터. 요것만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요것만 기억하고 있고 1리터가 5칼로리, 킬로칼로리, 정확한 명칭은 이제 킬로칼로리가 되겠죠. 요것만 우리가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기존에 나와 있는 80kg, 그 다음에 요건 10배니까 35, 그 다음에 10분이죠. 요것만 알고 있으면 여기에 관련돼서 이제 곱하기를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요 둘을 이제 곱해주면 돼요. 여기 이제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요 둘을 곱하게 되면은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계산 문제가 나왔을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거기 있는 숫자들을 가지고 계산을 하되 여기에 있는 요 메트의 개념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메트라는 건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운동을 했죠. 어떤 운동을 했을 때 그 1분 동안에 이제 산소의 소비량이 얼마나 될까라는 거를 이제 하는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운동 측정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1메트가 3.5ml의 어떤 그 호흡, 산소를 소비하는 거구나. 그리고 1리터 정도는 5칼로리 정도의 어떤 그 칼로리와 대동소이하구나. 그러면은 요거 두 개만 알면 나머지는 숫자에 대입을 해서 곱해주면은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너무 이제 숫자 같은 문제가 거의 나오진 않아요. 운동생리학에서는 어쩌다가 한 문제인데 요번에 이제 2015년도에 한번 나왔는데 칼로리를 계산하는 문제가 한번 나왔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다음 문제 혹시 더 나오게 되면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문제가 이제 부신 수질에 대해서 나왔어요. <clears throat> 자, 호르몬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암기를 해야 되는 문제가 가끔 나오긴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들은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나오기 있기 때문에 꼭 우리가 살펴봐야 될 그 호르몬의 어떤 종류, 그 다음에 그 종류에 해당하는 기능, 요것만 우리가 명확하게 알면 되겠습니다. 일단 호르몬이라는 거는 우리 몸에서 이제 분비가 되는 곳이 몇 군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분비가 되는 곳이 몇 군데가 있고, 주로 이제 혈액을 통해서 원하고자 하는 표적세포가 있으면 그 세포에다가 작용을 해서 어떤 일을 하게끔 만드는 그런 동기를 일으킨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 호르몬 그러면 우리 몸의 기능을 뭔가 일으키게끔 동기 유발하는 어떤 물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부신 수질이라고 되어 있죠. 이것도 자주 나오는 겁니다. 우리 몸에 보면 이렇게 약간 등 쪽 부분에 보면 이렇게 옛날에 뭐 콩팥이라고 했죠. 신장이라고 합니다. 두 개가 있거든요, 좌우로. 그 부신 수질 그러면 그 신장 부분 약간 위쪽에 깔때기처럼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부신 수질인데, 자, 부신이라는 것도 말이에요. 수질이 있고 피질이 있어요. 피질은 이제 겉부분을 얘기하고 수질은 안쪽 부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안쪽 부분이죠. 부신 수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 안쪽 부분에서 분비가 되는 호르몬이 있어요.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80% 그러면 대다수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소위 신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신장이 두 개가 있는데, 요 신장 윗부분에 깔때기처럼 이렇게 약간 덮어져 있는, 좌우 양쪽에 덮어져 있는 부분이 있고, 안쪽을 수질이라고 하고 바깥쪽을 피질이라고 하는데, 수질 돼 있죠. 안쪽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의 80%를 차지하는 게 뭐냐라고 돼 있죠. 요거는 우리가 한 번만 암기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거 문제가 계속적으로 출제가 돼도 어렵지가 않아요. 에피네프린. 자, 이걸 우리 다른 말로 아드레날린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영화에서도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뭔가 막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면 굉장히 막 혈압도 올라가고 이렇게 흥분하고 뭔가 신체가 굉장히 막 동적으로 변하는 어떤 그런 영화가 나온 적이 있어요. 아드레날린이라는 제목을 가진 영화도 있었거든요. 그만큼 중요한 호르몬 중에 하나가 바로 에피네프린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아드레날린이라고도 합니다. 자, 부신 수질이에요. 이것도 꼭 좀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신, 신장 윗부분에 깔때기처럼 되어 있는데 그 안쪽 깊숙한 곳에서 나옵니다. 여기서 분비되는 호르몬의 80%를 차지하는 것은 아드레날린, 다른 말로 에피네프린이라고 합니다. 요것만큼은 반드시 우리가 학습을 해 주셔야 돼요. 요 이후에도 분명히 이런 문제가 계속적으로 출제가 될 겁니다. 부신수질, 에피네프린, 부신수질, 에피네프린 반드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